오늘 참가하셨던 분들이 대부분 돌아가셨는데, 예, 계속 남아 계시는군요.
네.
<laughs> 예, 오늘 몇 시까지 계실 계획?
약속 지켜야지. 10시까지 있다가 가려고요.
10시까지요. 예. 이 사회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요번에 그 곽노현 교육감님의 그 상황은 개인적으로 어떻게 판단하고 계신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죄라고 생각을 하죠.
예.
근데 어디까지나 그 선이라는 기준이 물론 돈이 오갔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지만 이미 박문기 교수나 곽노현 교육감 입장에서나 양쪽 다 그 선이라는 입장을 이미 밝혔고 이미 선거가 이미 끝난 뒤지 않습니까? 8개월이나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곽노현 교육감의 무죄를 믿고 인정하겠습니다.
예. 뭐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이렇게 사회적 공적인 일들에 대해서 개인들이 이렇게 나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아해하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개인적으로 적극성을 보이고 의지 표명을 하시는 이유는 어떤 건가요?
적어도 내가 내 손으로 뽑은 그 사람은 내 손으로 끝까지 지키자. 저는 그 한 가지 믿음으로 나온 거죠.
예.
예전에 뭐 지나간 일이지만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님을 저희 손으로 뽑았지만 결국 그분을 갖다가 아쉽게 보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저는 아무런 힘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가고 나서 이제 그분의 진실을 많은 분들이 알게 되셨죠. 그래서 이번 건도 그 처음부터 나오는 모든 시나리오가 너무 똑같은 거예요. 물론 이제 저는 일반 시민이지만 그게 너무 안타깝고 작은 힘이지만 그래도 저라도 이렇게 좀 동참하고 같이 작은 목소리를 낸다면 그래도 곽노현 교육감님한테 좀 큰 힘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좀 저희 그 물론 다들 알다시피 언론들이 너무 보수 언론들이 좀 강하다 보니까 어떤 언론의 또 왜곡을 우리 시민들이 작은 힘이 모여진다면 그런 큰 언론도 또 꺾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좀 기대를 갖고 이제 참여를 하게 된 것이죠.
예.
10시까지면은 지금 한 1시간 조금 그 정도 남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혼자 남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그렇지 않아도 지금 서울구치소에 갔었는데 가니까 그 사람들이 아마 몇 분 오기로 하셨는데 못 오셨나 봐요.
<laughs> 예. 예. 예.
갔다가 아무도 안 계셔서 거기서 한 7시 정도 있다가 다시 이렇게 건너왔죠.
예. 예. 지금 그 전체적인 사태를 이제 본인께서는 충분히 인지하고 계시는 것 같으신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전개됐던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쭉 정리를 하신다면 어떤 과정이 됐나요?
글쎄요. 다 사람들은 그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제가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사실 그 모든 언론에 나와 있던 진실들이 다 진실은 아니거든요. 적어도 깨어있는 시민들이라면 여러 가지 매체와 여러 가지 언론들에서 나와 있는 그런 어떤 정보들을
사실은 몇몇 언론에서 이미 정확하게 보도를 했거든요.
오마이뉴스나 뭐 기타 등등에서 보도를 했는데 그게 이제 자칭 진보 매체라는 뭐 한계라든지 경향이라든지 그런 것조차도 최초에는 사태 한 명을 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런 점도 참 아쉬운 부분이 많고요. 유감스러운데 그나마 이제 뭐 굳이 매체 이름을 밝히자면 오마이뉴스가 그래도 발빠르게 진실을 갖다가 알리기 위해서 직접 취재를 하고 나섰다는 거는 상당히 반가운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그 진보 언론들도 물론 우리 시민사회가 뭐 조중동 폐간이다 뭐다 이렇게 많이 외치고 있는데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조중동을 폐간하는 방법보다는 차라리 우리 진보 언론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힘을 키워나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른 길이 아닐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민들에게 바른 이야기를 소식을 전해주고 그 진보 언론조차도 자꾸 그렇게 받아쓰기를 하는데 저는 좀 그런 걸 좀 탈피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갑자기 인터뷰를 하셔가지고 지금 <laughs> 생각 정리하기가 좀 힘든데요.
<laughs> 예. 저희도 인터넷 매체 중에 하나입니다.
아, 참 어디
서울의 소리라고요.
아, 예.
예, 뭐, 혹자들은 언론 취급 안 해주고요.
예, 예.
예. 하지만 그 언론기관으로 등록은 돼 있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진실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전달하려고 노력은 합니다.
예.
근데 뭐 처음보단 많이 좋아지고는 있는데 국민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저희 그 기자들의 역량 부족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개인들이 아직도 역할을 해야 되는 이러한 현실들이 많이 참담해 보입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뭐 닉네임이라든가 혹시 이런 것들 조금 밝혀주실 수 있는 개인 신상의 어떤 내용들.
<laughs> 닉네임이요? 글쎄요. 저는 사실 저기 뭐 인터뷰 자체 사실 이렇게 찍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laughs> 갑자기 불쑥 들어오셔가지고.
이게 하도 이제 왜곡들이 많이 되니까 저희는 심지어는 편집을 안 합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조중동을 거부하려고 노력하는데, 조중동식을 거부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하죠. 뭐 부분적으로 결례가 될 수도 있고 준비 안 된 상황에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또 저희가 실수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예. 근데 아무튼 뭐 이렇게 자주 길거리에서 뵙던 흔히 얘기하는 전문 시위꾼은 아니신 것 같으시고, 예.
<laughs> 아니, 저는 진짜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정말 일반 시민, 널리 이렇게 집에만 있다가 제가 뭔가 좀 우리 지금 당장은 바꿀 수가 없지만 그래도 우리 이제 지금은 486 세대가 된 거죠.
예. 예.
우리 486 세대들이 그래도 아직 힘이 남아 있다면 이렇게 다 쓴다면 우리 다음 세대들한테 뭔가 조금의 어떤 변화라도 가져다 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어떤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바뀌어야 되겠죠. <laughs> 그리고 이런 미디어들이 저는 좀 많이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예. 간단해서요.
예.
그건 뭐 방법은 뭐냐면 저희는 들어오는 기자 안 말리고요. 나가는 기자 안 말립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혹시 저희 그 인터넷 매체를 보시거든, 예, 그쪽에 들어오셔갖고 기자회원을 가입하시면, 예, 그 다음 안내를 좀 해드리게 될 겁니다.
예, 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기. 아. 예.
아무튼 뭐, 마음이 부르는 대로 가는 데까지 가셔서,
네.
뭐, 근일 내로는 해결이 안 되더라도 이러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죠. 아, 빨리 좋은 소식이 나와야 될 텐데. <laughs> 안타깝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